이천이십오 년 사월 구일 오늘 수요일 아침입니다. 수요일 아침 하루 한절 모닝암송 묵상 받으신 여러분, 다시 한번 환영합니다. 네, 지금 오늘 그 저기 삼공삼 말씀 스쿨 모닝암송하고 계속 이어서 하기 때문에 아, 이제 오늘 이 이제 그 참여하고 계속 그 들어와 계신 분들이 계세요. 어, 계속 들어와 계셔도 괜찮습니다. 예, 괜찮은데 <laughs> 제가 염려하는 거는 이제 막 갑자기 막 많은 암송 구절을 막 하면 갑자기 어, 이제 뭐라 그럴까요? 과부하 걸릴까 약간 걱정되긴 합니다만, 그냥 이제 스트레스 안 받으실 분들은 그냥 계속 하루 한 절도 계속 해도 괜찮습니다. 예, 스트레스 안 받으실 분들은. 그리고 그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제가 늘 말씀을 드리지만 암송하고 잊어버리면 됩니다. 암송 잊어버리면 되니까 안 헤어진다고 어, 이렇게 그 스트레스만 받지 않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냥 이렇게 암송하고 잊어버리자 하는 마음으로 하시면 되고요. 그래, 그래서 그분들을 위해서 설명을 하면 <clears throat> 이제 그 성경관통 천백팔십구 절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제 그 어디서 그 나온 거냐면 테필린 국제 선교회에서 진행하는 그 테필린 성경암송 천백팔십구 절 프로젝트가 있습니다. 그 제가 이거를 그거 그 인터넷 보니까 그 암송 구절 표만 있길래 제가 그거를 다 일일이 이제 대한성서공회 홈페이지에 가가지고 그걸 일일이 다 이렇게 해가지고 <clears throat> 이렇게 이제 그 제가 그 책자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만들어서 절대 판매용이 아니고 그냥 이렇게 만들어서 우리끼리 보는 걸로 이렇게 제가 해서 다 나눠드렸는데 제가 이제는 제가 이걸 만들 여력이 없습니다. 만, 만들어가 처음에는 이거 막 다 만들어가지고 다 이제 에, 그 이거를 무료로 다 나눠드렸습니다. 다 나눠드렸고 아, 이제 저도 저도 미쳤죠, 그죠? <laughs> 다 만들어 내 돈 들어가면서 다 만들어가지고 다 무료로 드리고 어, 이제 그 했는데 그 <clears throat> 이제 지금은 제가 그 만들 여력이 없고 어, 만약에 요거를 그 원하시는 분은 제가 파일은 그대로 다 드릴 수 있습니다. 파일은 그냥 드리면 어, 그걸 가지고 여러분들 알아서 복사를 하든지 아니면 어디 가서 맡겨가지고 인쇄, 인쇄를 하든지 하면 어, 되겠습니다. 원하시는 분들은 제가 파일을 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또 그냥 성경책 보면서 그냥 해도 됩니다. 성경책 보면서 해도 되고 어, 이제 총 천백팔십구 절이 이 안에 성경이 총 천백팔십구 장이거든요. 천백팔십구 장이니까 그냥 아예 그에 맞춰서 천백팔십구 절을 이렇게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이렇게 선별해가지고 말씀을 했는데 그 이 장을 한 절 한 절씩 선별한 게 아니고 그냥 장을 통째로 중심으로 이렇게, 예를 들면 창세기 일 장, 창세기면은 창세기 일 장하고 여기 뭐 창세기 일 장하고 이 장, 아, 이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뭐 이런 식으로 창세기 예를 보면은 그렇게, 그러니까 부분적으로 통째로 이렇게 출애굽기다 하면은 뭐 십삼 장 일 절부터 십 절, 또 이십 장 일 절 일 절부터 십칠 절 이런 식으로, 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에, 그 책에서 가장 중요한 장 중심으로 해가지고 아마 구성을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는 그에 따라서, 어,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clears throat> 우리가 외울 부분은요, 시편입니다. 시편. 현재 지금 우리가 창세기부터 구약성경은 시편 현재 외우고 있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어, 구약성경, 아, 신약성경은, 구약성경은 창세기부터 지금 시편 외우고 있고요. 에, 신약성경은 지금 우리 마태복음부터 시작해가지고 데살로니가 전서까지 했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까지 했고, 에, 지금 현재 시편을 외우고 있는데, 시편은 일 편, 십구 편, 이십삼 편, 구십 편, 구십일 편, 백오십 편의 다섯 편으로 지금 이제, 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편으로 암송 구절이 있는데, 현재 우리가 시편 구십 편 현재 외우고 있습니다. 예, 진, 그렇게 여러분께서 시편 구십 편을 한번 이렇게 성경책 펴셔서 오늘 같이, 예, 하시는 분들은 같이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그리고 이거 막 외우려고 막 애를 쓰지 마십시오. 그냥 편안하게, 예, 잊어버리시면 됩니다. 잊어버리시면 돼요. 한번 외우고 잊어버린다는 마음으로 처음에는 그렇게 접근을 하시고 계속 그렇게 해서 암송을 늘 생활하다 보면 이제 어느 순간에 이제 그, 이 생깁니다. 어느 순간에 말씀을 외우고 싶은 마음도 들고 또 잊어버리지 않고 계속해서 기억하고 싶은 마음도 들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즐겁게 외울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우리 시편 구십 편 한번, 우리 지난 시간에 우리가 이제 구 절까지 암송했는데요. 우리 복습을 한번 하겠습니다. 복습. 자, 일 절입니다. 주여 주는 대대에 우리의 거처가 되셨나이다. 시작. 주여 주는 대대에 우리의 거처가 되셨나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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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절. 산이 생기기 전 땅과 세계도 주께서 조성하시기 전 곧 영원부터 영원까지 주는 하나님이시니다. 산이 생기기 전 땅과 세계도 주께서 조성하시기 전 곧 영원부터 영원까지 주는 하나님이시니다.
산이 생기기 전, 땅과 세계도 주께서 조성하시기 전, 곧 영원부터 영원까지 주는 하나님이시니이다. 아멘. 잘했습니다. 자, 일 절, 이 절 주여 주는 시작. 주여 주는 대대에 우리의 거처가 되셨나이다. 산이 생기기 전, 땅과 세계도 주께서 조성하시기 전, 곧 영원부터 영원까지 주는 하나님이시니이다. 아멘. 잘했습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 삼 번입니다. 주께서 사람을 티끌로 돌아가게 하시고 말씀하시기를 너희 인생들은 돌아가라 하셨사오니. 주께서 사람을 티끌로 돌아가게 하시고 말씀하시기를 너희 인생들은 돌아가라 하셨사오니. 주께서 사람을 티끌로 돌아가게 하시고 말씀하시기를 너희 인생들은 돌아가라 하셨사오니. 주께서 사람을 티끌로 돌아가게 하시고 말씀하시기를 너희 인생들은 돌아가라 하셨사오니. 주께서 사람을 티끌로 돌아가게 하시고 말씀하시기를 너희 인생들은 돌아가라 하셨사오니. 네, 잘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사 절입니다. 주의 목전에는 천년이 지나간 어제 같으며 밤의 한순간 같을 뿐이니, 같을 뿐임이니이다. 주께, 주의 목전에는 천년이 지나간 어제 같으며 밤의 한순간 같을 뿐임이니이다. 주의 목전에는 천년이 지나간 어제 같으며 밤의 한순간 같을 뿐임이니이다. 주의 목전에는 천년이 지나간 어제 같으며 밤의 한순간 같을 뿐임이니이다. 아멘. 잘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럼 이제 우리 삼 절, 사 절 이어서 보겠습니다. 삼 절, 사 절. 에, 주께서 사람을 티끌로 돌아가게 하시고 말씀하시기를 삼 절, 사 절 합니다. 시작. 주께서 사람을 티끌로 돌아가게 하시고 말씀하시기를 너희 인생들은 돌아가라 하셨사오니 주의 목전에는 천년이 지나간 어제 같으며 밤의 한순간 같을 뿐임이니이다. 오 절. 주께서 그들을 홍수처럼 쓸어가시나이다. 그들은 잠깐 자는 것 같으며 아침에 돋는 풀 같으니이다. 주께서 그들을 홍수처럼 쓸어가시나이다. 그들은 잠깐 자는 것 같으며 아침에 돋는 풀 같으니이다. 주께서 그들을 홍수처럼 쓸어가시나이다. 그들은 잠깐 자는 것 같으며 아침에 돋는 풀 같으니이다. 주께서 그들을 홍수처럼 쓸어가시나이다. 그들은 잠깐 자는 것 같으며 아침에 돋는 풀 같으니이다. 주께서 그들을 홍수처럼 쓸어가시나이다. 그들은 잠깐 자는 것 같으며 아침에 돋는 풀 같으니이다. 주께서 그들을 홍수처럼 쓸어가시나이다. 그들은 잠깐 자는 것 같으며 아침에 돋는 풀 같으니이다. 육 절. 풀은 아침에 꽃이 피어 자라다가 저녁에는 시들어 마르나이다. 풀은 아침에 꽃이 피어 자라다가 저녁에는 시들어 마르나이다.
풀은 아침에 꽃이 피어 자라다가 저녁에는 시들어 마르나이다. 풀은 아침에 꽃이 피어 마르다가 자라다가 저녁에는 시들어 마르나이다. 풀은 아침에 꽃이 피어 자라다가 저녁에는 시들어 마르나이다. 풀은 아침에 꽃이 피어 자라다가 저녁에는 시들어 마르나이다. 칠 절 우리는 주의 노에 소멸되며 주의 분내심에 놀라나이다. 우리는 주의 노에 소멸되며 주의 분내심에 놀라나이다. 우리는 주의 노에 소멸되며 분내심, 주의 분내심에 놀라나이다. 우리는 주의 노에 소멸되며 주의 분내심에 놀라나이다. 우리는 주의 노에 소멸되며 주의 분내심에 놀라나이다. 아멘. 잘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 <clears throat> 오 절부터 칠 절까지 해보겠습니다. 오 절부터 칠 절. 주께서 그들을 시작. 주께서 그들을 홍수처럼 쓸어 가시나이다. 그들은 잠깐 자는 것 같으며 아침에 돋는 풀 같으니이다. 풀은 아침에 꽃이 피어 자라다가 저녁에는 시들어 마르나이다. 우리는 주의 노에 소멸되며 주의 분내심에 놀라나이다. 아멘. 잘했습니다. 그 다음 팔 절입니다. 주께서 우리의 죄악을 주의 앞에 놓으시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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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 우리의 은밀한 죄를 주의 얼굴빛 가운데에 두셨사오니 우리의 은밀한 죄를 주의 얼굴빛 가운데에 두셨사오니 우리의 은밀한 죄를 주의 얼굴빛 가운데에 두셨사오니. 네. 자, 팔 절을 이어서 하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우리의 죄악을 주의 앞에 놓으시며 우리의 은밀한 죄를 주의 얼굴빛 가운데에 두셨사오니 주께서 우리의 죄악을 주의 앞에 놓으시며 우리의 은밀한 죄를 주의 얼굴빛 가운데에 두셨사오니 주께서 우리의 죄악을 주의 앞에 놓으시며 우리의 은밀한 죄를 주의 얼굴빛 가운데에 두셨사오니 주께서 우리의 죄악을 주의 앞에 놓으시며 우리의 은밀한 죄를 주의 얼굴빛 가운데에 두셨사오니. 네, 잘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리 칠 절, 팔 절 한번 이어서 해보겠습니다. 칠 절, 팔 절. 우리는 주의 노에 소멸되며 주의 분내심에 놀라, 놀라나이다. 시작. 우리는 주의 노에 소멸되며 주의 분내심에 놀라나이다. 주께서 우리의 죄악을 주의 앞에 놓으시며 우리의 은밀한 죄를 주의 얼굴빛 가운데에 두셨사오니. 그 다음 구 절. 우리의 모든 날이 주의 분노 중에 지나가며 우리의 평생이 순식간에 다하였나이다.
우리의 모든 날이 주의 분노 중에 지나가며 우리의 평생이 순식간에 다하였나이다. 우리의 모든 날이 주의 분노 중에 지나가며 우리의 평생이 순식간에 다하였나이다. 우리의 모든 날이 주의 분노 중에 지나가며 우리의 평생이 순식간에 다하였나이다. 우리의 모든 날이 주의 분노 중에 지나가며 우리의 평생이 순식간에 다하였나이다. 우리의 모든 날이 주의 분노 중에 돌아가며 지나가며 우리의 평생이 순식간에 다하였나이다. 한 번만 더 하겠습니다. 시작. 우리의 모든 날이 주의 분노 중에 지나가며 우리의 평생이 순식간에 다하였나이다. 아멘. 구 절 여기까지 했습니다. 여기까지. <coughs> 여기까지가 이제 우리 지난 시간 암송했던 부분입니다. 복습을 한번 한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좀 빨리 진행했습니다. 복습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자, 오늘, 예, 오늘, 오늘부터는 십 절부터 십 절, 예, 십 절 한번 외워, 외워보겠습니다. 자, 먼저 한입의 암송법으로 합니다. 우리의 연수가 칠십이요. 강건하면 팔십이라도. 시작. 우리의 연수가 칠십이요. 강건하면 팔십이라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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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 두 번째 마디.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시작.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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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속히 가니. 입니다. 시작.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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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시작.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네. <laughs> 인생이 그냥 날아가는 겁니다. 어, 신속히 가는 겁니다. 팔십이라도요. 팔십 인생이 그냥 날아가는 것처럼 신속히 그냥 가는 겁니다. 예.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시작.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아, 참, 아, 인생, 인생 빠르다, 빠르다, 아, 겁니다. 마음은, 마음은 젊은데, 마음은 지금도 십 대 소년인데, 여러분 그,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지금도 마음은 십 대 소년이죠? 십 대, 이십 대 청년이고 십 대 소년 아닙니까? 십 대 소녀고. 근데 몸은, 몸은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입니다. 몸은. <laughs> 마음은 여전히 십 대, 이십 대인데, 예, 나중에 딱 돌아보면은 정말 인생 빠르다라는 것을 얘기하게 되는 거죠. 자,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시작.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네, 잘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의 <clears throat> 연수가 칠십이요 강건하면 팔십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리 연수가 칠십이요. 시작. 우리의 연수가 칠십이요 강건하면 팔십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우리의 연수가 칠십이요 강건하면 팔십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우리의 연수가 칠십이요 강건하면 팔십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우리의 연수가 칠십이요 강건하면 팔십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우리의 연수가 칠십이요 강건하면 팔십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한 번 더 합니다. 시작. 우리의 연수가 칠십이요 강건하면 팔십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아멘. 아, 참 이 <clears throat> 여러분 이 그 십 절 말씀 여러분 많이 여러분 들었던 말씀 아닙니까? 에, 기도할 때 이 우리 장로님들이 뭐 이, 이런 기도 많이 하고 또 장례식 가면 늘 이, 이 본문 가지고 이, 이, 이 내용 가지고 기도하고 막 이제 그러죠. 그러면서도 하, 뭔가 아 이제 정확하진 않죠. 외우지, 외우지 않았으니까. 오늘 딱 외워보니까 어떻습니까? 오늘 외워보니까 <laughs> 좋네요. <laughs> 그죠? 예, 우리가 우리의 연수가 칠십이요 강건하면 팔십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이 말씀을 여러분 지금 저도 지금 처음, 처음 외우는 겁니다. 같이 외우니까 같이 외우는 거잖아요. 예.
<clears throat> 이제 자, 그 다음에 잘 외웠습니다. 그 다음에 십일 번, 십일 절, 십일 절. 예. 누가 주의 노여움의 능력을 알며, 시작. 누가 주의 노여움의 능력을 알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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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 누가 주의 진노의 두려움을 알리까? 누가 주의 진노의 두려움을 알릴까? 누가 주의 진노의 두려움을 알릴까? 누가 주의 진노의 두려움을 알릴까? 네. 여기서는 이제 <clears throat> 노여움의 능력. 예, 노여움의 능력. 한번 따라해보세요. 노여움의 능력. 노여움의 능력. 노여움의 능력. 그 다음에 진노의 두려움. 진노의 두려움. 예, 진노의 두려움. 예, 노여움의 능력을 알며 진노의 두려움을 알릴까? 앞에 누가가 붙은 거죠. 누가 주의 노여움의 능력을 알며 누가 주의 진노의 두려움을 알릴까? 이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제, 에, 이제 그 노여움의 능력, 에, 진노의 두려움, 노여움의 능력, 진노의 두려움. 요 두, 요 두 단어만 기억하면 되겠습니다. 에, 노여움의 능력, 진노의 두려움 두 단어만 알면 그 다음 말 이어지는 거죠. 누가 주의 노여움의 능력을 알며 누가 주의 진노의 두려움을 알릴까? 이겁니다. 자, 십일 절 한번 합니다. 시작. 누가 주의 노여움의 능력을 알며 누가 주의 진노의 두려움을 알릴까? 누가 주의 노여움의 능력을 알며 누가 주의 진노의 두려움을 알릴까? 누가 주의 노여움의 능력을 알며 누가 주의 진노의 두려움을 알리까? 누가 주의 노여움의 능력을 알며 누가 주의 진노의 두려움을 알릴까? 알릴까? 아멘. 잘했습니다. 그 다음에 십삼, 십이 절. 우리에게 우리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시작. 우리에게 우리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우리에게 우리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우리에게 우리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우리에게 우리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우리에게 우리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우리에게 우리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우리에게 우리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그 다음 지혜로운 마음을 얻게 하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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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우리에게 우리날 계수함을 시작. 우리에게 우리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지혜로운 마음을 얻게 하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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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날 계수해 보면 우리날 계수할 때 팔십 년, 칠십 년 막 많이 남은 것 같이 생각하는 사람이 있고, 진짜 한순간 진짜 막 날아가는 것처럼 신속하게 날아가는, 이렇게 해서 정말 우리 인생이 짧구나라는 것을 알면, 길게 남았다는 사람은 과 인생이 짧다라는 걸 아는 사람의 차이가 뭐가 있습니까? 짧다라는 걸 아는 사람은 어떻게 이 짧은 시간 동안 어떻게 살아야 할지 이게 보이는 거죠. 길지 않은 인생, 짧은 인생 살아가는데 우리가 이렇게 살아갈 수가 없다. 그래서 지혜로운 마음을 얻는 거 아닙니까? 그래가지고 이 짧은 인생 살아가면서 미워하면서 살아갈 수가 없다. 이 짧은 인생 어떻게 우리가 사랑하면서 살아야지. 뭐 이런 지혜로운 마음을 얻게 되는 거죠. 예, 우리에게 우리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지혜로운 마음을 얻게 하소서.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시작. 우리에게 우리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지혜로운 마음을 얻게 하소서. 우리에게 우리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지혜로운 마음을 얻게 하소서. 네, 잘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 <clears throat> 십 절부터 십이 절까지 한번 해볼게요. 십 절부터 십이 절. 어, 우리 연수가 십 절부터 합니다. 아침에 제가 설명했죠. 십 절. 이렇게 하면 이, 예, 십 절, 십 절. 어, <clears throat> 우리 연수가 칠십이요. 시작. 우리의 연수가 칠십이요. 강건하면 팔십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누가 주의 노여움의 능력을 알며 누가 주의 진노의 두려움을 알리이까. 우리에게 우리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지혜로운 마음을 얻게 하소서. 한 번 더 합니다. 우리의 연수가 칠십이요. 강건하면 팔십이라도 우리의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누가 주의 노여움의 능력을 알며 누가 주의 진노의 두려움을 알리이까? 우리에게 우리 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지혜로운 마음을 얻게 하소서. 예, 시편 구십 편 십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 아멘. 예, 잘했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죠. 여기까지. 여기까지 하고 내일은 또 십삼 절부터 이렇게 쭉 외우면 이번 주 안에는 다 시편 구십 편도 다 암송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예, 참, 예, 그 우리 인생이 정말 그 길지 않고 정말 짧, 짧다는 거, 신속히 날아가는 겁니다. 그냥 막 딱 하면은 쫙 날아가서 그냥 아기 때 태어나가지고 쫙 날아가서 그냥 쫙 관 속에 <laughs> 관 속에 들어가는 겁니다. 우리 인생. 아, 이 짧은 인생 정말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 아, 우리가 한번 잘, 아, 생각해 보면서 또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운 마음을 얻는 그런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러분 대단히 수고 많으셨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샬롬. 네, 종료하겠습니다.